안녕하세요. 저 오늘은 팬을 하나 구입했습니다. 원래 제가 사구 에그팬이 진짜 갖고 싶었거든요. 그래서 원래 갖고 싶은 아이는 스케치돌스 그 사구 에그팬이었는데 온라인에서는 보니까 정식 판매하는 곳이 지금 품절인 건지 아니면 없는 건지 구할 수가 없더라고요. 제가 잘 못 찾은 건지 모르겠지만. 그래서 우선 그래도 사보자 하고 찾다 보니까 이게 있더라고요. 아, 이거는 오븐에도 들어가고 할 수 있는 게 많으니까 그래서 이거를 한번 사봤습니다. 팔백 도씨 무쇠주물 사구 에그팬. 엄청 무겁네요. 주물이라서. 오, 귀엽다. 음, 설명서랑 이렇게 생겼네요. 근데 제가 주물팬이 이 제품 말고도 다른 주물들이 있거든요. 근데 그거보다 좀 거치네요. 많이 이렇게. 뭐라 하지? 구멍 같은 게 보인다 그래야 될까? 좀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. 아, 여기에 셀프 시즈닝 방법이랑 다 있어요. 요거대로 한번 해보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에그 사구팬 <laughs> 샀으니까 저도 이영자 레시피로 애호박 새우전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. 우선 이거 깨끗하게 뜨거운 물로 씻고 그 다음에 시즈닝 길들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전을 구워 볼게요. 그러면 이거 씻는 거는 다 그냥 아시니까 세제 안 쓰고 뜨거운 물로 닦으면 되니까 닦고, 시즈닝 하는 법은 제가 영상으로 한번 찍어서 따로 그걸 보여드리든지 아니면 제가 이거 전 부치기 전에 잠깐 넣어서 보여드리든지 할게요. 저 이거 예전에 제가 쓰던 주물팬 중에 하나인데요. 이거는 주로 삼겹살 구워 먹고 그럴 때 사용했었거든요. 근데 이렇게 놓고 보면 약간 보이시나요? 표면이 요번에 산 팔백 도씨께 훨씬 좀 거친 느낌이 있어요. 그게 가격대가 아무래도 차이가 있어서 그런지 저도 주물팬을 막 많이 사용하진 않거든요. 한 두세 개 있는 것 같은데 팔백 도씨 이 이삼만 원대 가격대 주물은 사실 처음 사봐서 이게 맞나, 이게 가격인가 <laughs> 아니면 그냥 문제는 없는데 원래 이런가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어쨌든 눈으로 볼 때는 어, 차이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조금 다르다 한번 보여드렸습니다. 한번 시즈닝 해볼게요. 우선 물기가 있잖아요. 중약불로 불을 맞춘 다음에 물기가 사라질 때까지 예열을 하면 돼요. 예열이 다 되면 기름을 이렇게 키친타월에 묻혀서 집게를 잡고 얇게 이렇게 도포하고 기름이 모락모락 날 때까지 있다가 식혀줬다가 다시 데워서 기름칠을 하고 연기가 날 때까지 뒀다가 그대로 식히고, 이거를 세 번에서 다섯 번 정도 반복하라고 하는데 저는 어차피 오늘 여기다가 전을 부쳐 먹을 거니까 두 번만 이 시즈닝을 할, 할게요. 어차피 기름을 또 둘러서 사용하는 요리를 할 거니까. 그리고 저 이거 찾다가 이 팬 제목만 보면 이영자 애호박전 사구팬이라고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아, 이영자가 이걸 썼구나 했는데 티비에 나왔을 때도 이영자 씨도 제가 사고 싶던 캡슐 사구팬 썼더라고요. <laughs> 이런. <laughs> 그걸 찾아서 샀어야 되는데 <laughs> 어쨌든 샀으니까 한번 열심히 써볼게요. <laughs> 이제 물기가 다 없어져서 기름칠을 한번 해볼게요. 근데 기름을 너무 많이 바르지 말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 이렇게 그냥 키친타올에, 키친타올에 이렇게 흡수시켜가지고 이걸로 기름을 칠해줄게요. 뒷면도 하면 좋다고 하는데 저는 그냥 앞면만 할게요. 얇게 펴바르는 게 중요하니까
이렇게 깔끔하게.
이 기름을 너무 많이 바르게 되면 끈적끈적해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천천히 키친타올에 묻혀서 조금씩 펴발라주는 거 추천해 드릴게요. 그리고 저 좀 이거 갑자기 주물팬에서 생각이 나가지고 저 집에 좀 찾아봤더니 주물팬이 꽤 많더라고요. <laughs> 한 네 개? <laughs> 네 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꼼꼼하게 잘 바른 것 같아요. 그래서 연기가 날 때까지 이 상태로 좀 뒀다가 그 다음에 불 끄고 식힐게요. 갑자기 주물팬이지만 갑자기 온도 변화가 뭐 이렇게 썼다가 갑자기 차가운 물에 담가서 세척을 한다 그러면 얘가 금이 가고 그럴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 된 적은 저거 없어가지고 잘 모르겠지만 찾아보니까 그러신 분들도 꽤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 상태로 식히는 거 추천드릴게요. 아직 연기가 안 나서, 어, 끄지는 않고 이 상태로 좀 둘게요.
저 애호박전 만들 재료 준비 정말 너무 간단해요. 원래는 조선호박 쓰라고 하는데 조선호박 못 구하겠어서 그냥 <laughs> 애호박으로 혹시 몰라서 많이 먹고 싶어서 두 개 준비했고요. 이거 꽃새우 갈아서 사용할 거 뭐 다 찾아보니까 아무 마른 새우나 다 가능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꽃새우 준비했고, 저 이거 저는 우선 여섯 스푼이거든요. 튀김가루 네 개, 부침가루 두 개. 원래 레시피는 튀김가루 세 개, 부침가루 세 개 뭐 이렇게 넣으라고 돼 있어요. 근데 양이 다 다르잖아요. 호박 크기도 다르고. 그래서 넣으면서 맞춰볼게요. 그리고 원래는 셋 셋인데 저는 튀김가루 넣는 거 더 좋아해서 튀김가루 넷, 부침가루 둘 이렇게 해서 섞어 놓은 거예요. 그리고 채칼을 이용해서 하면 훨씬 얇게 되겠죠. 그런데 저 채칼 좀 무서워가지고 채칼을 사용해서 써, 하나는 채칼을 이용하고 하나는 제가 그냥 썰어 볼게요. 그리고 이거 새우 갈아줄 뭐 간단한 믹서기 같은 거 그런 거 있으면 돼요. 새우를 먼저 한번 갈아 볼게요. 원래 레시피에는 여섯 숟가락인데 호박이 크기가 다르니까, 근데 뭐 많이 넣는다고 이상하진 않겠죠? <laughs> 그래서 <laughs> 저는 새우 워낙 좋아해가지고 많이 넣어서 갈아볼게요. 많이가 얼만큼인지 사실 정확히 알 순 없으나 갈아보고 더 필요하면 더 갈을게요. 저는 한 요 정도 굵기로 갈았어요. 보이시나요? 너무 곱게 갈린 것 같진 않고 그냥 적당한 것 같아요. 채칼 이용해가지고 한번 애호박 갈아볼게요. 채 썰어볼게요. 이렇게 윗부분 썰 때는 괜찮아요. 무섭지 않거든요. 근데 <laughs> 이제 이게 다 썰리고 나면 어느 순간 손이 닿잖아요. 그게 무섭더라고요, 저는. 칼로 썰라 그랬는데 채칼 덜 무서워하는 오빠가 다 채칼로 썰어줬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냥 이 정도 양 됐거든요. 그래서 소금에 절여줄 건데 절이고 꼭 짤 거예요. 그래서 뭐 그냥 집에서 사용하시는 일반 고운 소금 있죠? 저는 이거 쓰는데 그냥 이 고운 소금 티스푼으로 하나? 한 오 분 정도만 절여줄게요.
이렇게 손으로 소금 잘 섞이게 한 다음에 이따가 한번 꾹 짜줄게요. 오 분 정도 있다가 다시 짤게요. 이렇게 물이 생겼죠? 이제 꼭 짜줄게요. 이거 짜는 저 누름이도 있기는 한데 그냥 손으로 꾹 짤게요. 어차피 이게 물 없이 만드는 거라 이렇게 꾹 짜서 다른 데 옮기고, 이게 생각보다 나이가 들수록 <laughs> 손마디가 <laughs> 관절이 좀 안 좋아요. 특히 여자들은. 근데 또 누름이를 써보니까 정말 꼭 짜야 되는 애들은 누름이를 쓰는 게 맞는데, 어, 사실 이거는 그렇게까지 꽉 짜야 되나 싶은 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은 그냥 손으로 꾹 짜는 정도가 맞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꾹 짠 거에 애호박에 저 이거 그냥 다 넣을 건데 혹시 몰라서 계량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소복히 쌓았을 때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한 여덟 숟가락 나오는 거 아닐까요? 여덟, 여덟 숟가락 조금 더 되는 것 같은데 저 그냥 다 넣을게요. 왜냐, 저 새우 좋아하니까. <laughs> 그리고 이거 튀김가루랑 부침가루 섞은 거 대부분 쓸 때 소복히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우선
하나, 둘,
세 숟가락 넣고 한번 섞어 볼게요. 근데 이거 많이 안 섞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. 이렇게 사, 이거 가루가 보이는 정도로 섞어도 호박에서 물이 나와가지고. 근데 세 숟가락은 작은 것 같아요.
조금만 더 넣어볼게요.
그러면 두 숟가락만 더 넣어볼게요. 저 총 여섯 숟가락 했었는데 다섯 숟가락 정도 넣은 것 같아요. 애호박 두 개에 새우가루 여덟 숟가락 아까 정도 됐죠? 어, 이제 된 것 같아요. 가루로 남아있는 거 없이 섞인다 싶을 정도로만 섞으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팬에 열할게요. 기름 잘 펴주고 약간 햄버거 패티 같은 느낌으로 올려주면 되실 것 같아요. 이런 전할 때 장갑을 끼는 이유는 그 수저로만 놓는 것보다 손으로 어쨌든 이렇게 모양새를 좀 만져주는 게 예쁘게 되더라고요. 근데 그냥 하면 뜨겁잖아요. 그래서 장갑을 저는 꼭 끼고 합니다. 이게 생각보다 커서 몇 개 안 나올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제가 가지고 있던 아까 그 아이는 똑같은 불을 크기 했었는데도 김이 막 나고 얘는 안 나서 왜 열이 똑같이 줬는데 김이 안 날까 했었거든요. 그 연기가. 근데 지금 나는 거 보면 온도가 조금씩 좀 차이가 있나 봐요. 브랜드마다. 음, 새우 냄새가 엄청 많이 나요. 음. 저 좀 기름을 더 넣고 많이 넣고 그거 부칠 걸 그랬어요. 좀 원래, 원래 팬에서 할 때는 기름 엄청 <laughs> 많이 두르고 하는 편인데 이거 처음 쓰는 팬이라 좀 더 바삭하게 굽고 싶었는데 기름이 좀 부족하지 않았나 싶어요. 맛있어 보이는데 과연, 근데 사실 맛이 없기가 좀 어렵죠. 새우랑 호박이 만났는데 이 팬에 뒤집개 쓸 때는 이게 편한 것 같아요. 큰 거보다.
꾹꾹 눌러서 자리 잡아주면 될 것 같아요. 음. 근데 어차피.
제가 보니까 뭐 색깔 좀 더 내고 더 바삭하게 먹고 싶으니까 한 번 더 뒤집어 줄게요. 원래는 청양고추도 넣고 싶었거든요. 근데 저희 집에 지금 있는 청양고추가 평상시 청양고추보다 훨씬 매워가지고 넣었다가는 못 먹을 것 같아서 못 넣었어요. 근데 한 개 정도 넣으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튀김가루가 좋아서 부침가루보다 튀김가루가 좋아서 튀김가루를 네 스푼, 부침가루를 두 스푼 그걸 섞어가지고 사용했잖아요. 근데 제가 이렇게 붙여보니까 약간 끈기가 좀 부족한 것 같아요. 그냥 부침가루 세 개, 튀김가루 세 개 썼어도 될 것 같아요.
음. 이런 팬 써보니까 뒤-, 여러 번 뒤집는 거보다 한 번에 딱 뒤집는 거 성공해가지고 <laughs> 그리고 꺼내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생각보다 뒤집는 게 쉽진 않네요. 원래 이런가요? 이런 팬? 저 이런 거 브런치 팬이라고 해야 되나? 이렇게 이 구짜리에 여기 이렇게 사각팬 있는데 걔는 코팅팬이라 그런지 아니면 주로 계란을 해서 그랬었는지 이렇게 뒤집기가 어렵지는 않았던 것 같은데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. 이렇게 기름 바지 빠질 수 있는 전 담을 수 있는 팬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. 제일 처음에 붙였던 거 하나 꺼내 놓을게요. 그리고 기름을 두르고 다시 올려놓습니다. 저 한 여섯 개면 끝날 것 같아요. 저는 많이 먹진 않는데 뭐든 풍족한 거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이라 여섯 개 작으면 어떡하지? 벌써 걱정되기 시작했어요. <laughs> 감자를 빠르게 더 채 썰어서 구워야 되나? <laughs> 이것도 빼내고 기름 충분히 두르고, 어, 이게 마지막 굽는 것 될 것 같아요. 저 지금 이거 이런, 이런 부침개류 했을 때는 이렇게 닦아내고 쓰라고 그냥 닦아내기만 해도 된다고 하거든요. 제가 쓰던 것들은 안 그랬던 것 같은데 키친타올이 자꾸 여기 묻는 것 같아가지고 이게 맞나 싶은데 <laughs> 저도 이 제품은 처음이라 오늘이, 어, 잘 키친타올이 안 묻게 없게끔 잘 요렇게 요리조리 둘러서 잘 닦아내시고 바로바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불 켜놓은 상태에서 그냥 기름으로 쑥 닦아서 쓰면 될 것 같아요. 저 이거는 한 번씩만 뒤집었거든요. 그랬더니 훨씬 잘 된 것 같아요. 잘 됐다고 말하니까 이렇게 뜯어졌네요. 또. 어. 음.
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 원래는 청양고추 넣고 싶었는데 매워서 못 넣었다 그랬잖아요. 그래서 고추장아찌랑 같이 먹어볼게요. 간장 콕콕 찍어서. 음, 새우 맛이 아주 많이 나고 촉촉해요. 근데 바삭하진 않은 것 같아요. <laughs> 음, 맛있어요. 간도 아까 애호박 두 개에 한 티스푼 했더니 간도 딱 적당하고 애호박이 달달해서 맛있습니다. 아무래도 안 되겠어서 막걸리를 하나 가져왔습니다. 요즘에 이거 저 편하고 좋더라고요. 왜냐하면 딱 한 잔씩만 먹고 싶은데 병막걸리 따면 아깝잖아요. 이거는 망고 맛입니다. 간단하니까 한번 집에 드셔보세요.